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우리 여기 지금 핫플레이스 뮤지엄에 왔는데요. 여기는 제 고등학교 친구?
김세은입니다. <laughs> 아, 되게 진짜 민망하다.
왜 이렇게 정적이야?
어제 오랜만이네.
네, 오랜만에 출연해서 우리 이제 전시회 보러 왔거든요. 우리 이쁘게 사진도 많이 찍고 추억도 많이 남길게요.
오, 언님이 뿜뿜.
나의
아주 힙해요, 힙해.
찍어주려고요. 이거 잘 나와. 오, 완전 간지. 오케이. 간지야. 여기는 한글이네. 동해물과 백두산이 어쩌고저쩌고. 저 여기 미진TV라고 하는데요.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.
구독 완료.
오. 귀여워. 너도 사진 많이 찍어봤나 보네.
토픽 있었지? 나? 전시회를 많이 다녀서 그래.
옛날에? 1년 만에 온다며.
근데 1년 전에 되게 많이 갔어. 재밌겠다, 우리 여기도. 아, 오케이.
우리도 들어가자.
우와.
근데 나 이런 거 처음이야.
아, 진짜?
우와! 너도 여기로 와.
미끄.
야, 수연이랑 소영이로 오면은 재밌을 텐데.
진짜 재밌겠다. 4명이서 하면 더 재밌겠다.
그러니까. 너 애기야? <laughs> 나
정전기, 정전기.
아까 커플이 여기 앉아서 셀카 찍는 거 봤어.
아, 진짜? 그럼 우리도 셀카 좀 찍을까? 응.
좋아.
<clears throat> 갑자기?
배고프다.
밑도 끝도 없는 민진이의 식욕.
야, 이거 뽀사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원래 뽀샵은 심해야 돼.
오, 잘 나온다.
아, 다 찍고 있었네?
<laughs> 다 찍고 있어.
아! 아! 이! 아, 아파!
<laughs> 진짜 미안해. 아, 너 피어싱은? 미안해. 많이 아팠어?
괜찮아. 아니, 이거 아무렇지 않아. 이거 오래돼가지고. 정전기 났대요.
괜찮아. 나 이제 여기 피어싱한 거 아직도 흉터 남아있어.
아, 맞아. 너 없앴어?
여기 눈썹 피어싱 했는데 아직도 흉터 남아있어요.
아, 그래? 왜 없앴어?
아니, 도서관에 갔는데 도서관에 공부하러 갔거든?
응.
근데 뭔가 나만 피어싱 하니까 조금 약간
뭔가 동떨어진 것 같았어?
나만 다른 세상에 온 기분? 그래서 그냥 뺐어.
아, 귀여워. 여기 이거 딱 나오게 한 번만 찍어줘.
나 찍어줄게. 귀여워.
이쁘다. 오, 좋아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 해가지고 이제 사진 실력 조금 늘겠다.
그지?
어.
좋아. 아, 근데 재밌다.
짝꿍. 근데 별거 없는데?
바다에 올라오신 소감이 어떤가요?
약간 울렁울렁거리고 약간 멀미날 것 같아. 토 나올 것 같아, 지금.
<laughs> 울렁울렁거려요?
빨리 바다에서 나올게요. 여기에 그림을 터치해보라고 써있거든요. 그림을 터치해볼게요. 오! 변했어. 오!
짱이다.
야, 터치 한 번으로 색칠이 가능하네. 봐봐. 오, 그림, 오!
어, 다 된 것 같아.
뭐야, 뭐야, 뭐야.
아, 좋아, 좋아.
오! 우와, 신기하다. 우와, 대박. <laughs> 귀여워. 네.
세로 찍어도 되지? 오.
먹는 거 같아.
오. Flex.
I'm flex.
<laughs>
Great. 나 아까 간지난 여자 나와봐.
입해, 입해.
귀여워.
<laughs>
진짜 메인인데요.
메인 디시입니다.
맞아요. 완전 이뻐.
어, 진짜 이쁘다. 진짜 이쁘게 나와.
근데 어둡긴 한데 사진을 찍으면 더 이쁘겠다. 여기서 비보이를 보여줄까?
오! 김미진, 김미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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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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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Flex girl. <laughs>
<laughs> 여기서 비보이 춤출 줄이야.